세상을 미소 짓게 합니다. 가장 어두운 골목 안에도, 가장 외로운 어깨 위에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는 참 아름다운 당신에게도 환한 미소를 선물합니다. 나눔, 그것은 받는 이들에게는 희망의 미소를, 나누는 이들에게는 가슴 벅찬 기쁨의 미소를 만드는 일입니다. 나눔과 사랑으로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세상. 남동구 자원봉사센터가 남동구를 미소 짓게 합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위하는 숭고한 의지, 그 아름다운 마음이 우리 지역 곳곳에서 퍼져나갈 수 있도록 남동구 자원봉사센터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눔은 특별한 것이 아닌 누구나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마음의 표현임을 알고 그것을 함께 나누어 행복한 남동구를 만들어가고자 애써온 우리 남동구 자원봉사센터. 그 노력의 결실로 봉사자 10만여 명의 손길을 도움이 필요한 현장으로 연결해 행복한 미소가 흐르는 아름다운 도시 남동구를 만드는 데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께라 가능했던 기적 같은 시간들. 남동구 구석구석 소외된 이들을 향한 손길. 더 아름답고 살기 좋은 남동구를 만들기 위한 노력. 남동구 자원봉사센터는 우리가 사는 이곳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행복한 남동구를 만들기 위한 노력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행복한 남동구를 만드는 데에 일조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인정제도와 지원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프로그램 개발과 홍보를 통해 자원봉사의 의미를 더 널리 알리겠습니다.
다양한 봉사단을 구성해 지역에 실제적인 도움을 주고 동자원봉사센터 운영의 활성화를 통해 지역 곳곳 따뜻한 온기가 전해지도록 하겠습니다. 더 따뜻하고 더 아름다운 남동구를 위해 남동구 자원봉사센터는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누군가의 작은 손길은 또 다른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 희망을 발견한 이들의 환한 미소와 숭고한 나눔의 기쁨으로 미소 짓는 사람들. 그렇게 누구나 웃을 수 있는 남동구를 만들기 위해 남동구 자원봉사센터는 한 번 더 뒤돌아보고 한 걸음 더 걸어갈 것입니다. 가장 행복한 도시는 이웃을 돌볼 줄 아는 사람들이 사는 도시입니다. 아름다운 마음이 가득한 도시, 행복한 사람들의 도시, 남동구. 남동구 자원봉사센터가 함께 하겠습니다.